자, 칠 번 뭐? 오 번. 어, 오른쪽 그림 한 변의 길이가 사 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와 어, 요, 요거, 요거 말하는 거지?
네.
넓이가 백사십사인 정사각형 씨이에프지. 요 큰 걸 말한다.
네.
이럴 때 비에프의 길이, 요 빨간 선 요거 길이 구하라는 소리야.
네.
요, 요 길이 사야. 맞지?
네.
네.
요, 요번엔 요 넓이가 백사십사야. 그러면 요 길이 얼마겠냐?
십이요.
그래, 요 십이지? 요거 얼마야?
십이요.
십이. 그럼 요, 요 길이 얼마야?
십, 십육이요.
십사, 십육이요.
십육이지? 그럼 끝났네. 빗변의 길이를 x라 둔다면 요 길이 요걸 x라 두면은 x제곱은 뭐야? 십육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이지?
네.
네.
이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?
이백오십구.
이백오십육 나와?
네.
이백오십육. 그러면 이거는 뭐의 제곱이야?
네? 저, 십육 제곱 말하는 십육 제곱.
응? 아, 십육 제곱이 이백오십육이야?
네.
십이의 제곱 얼마야?
백사십사.
백사십사요.
요 두 개 더하면 얼마야?
사백이요.
사백이냐? 사백은 뭐의 제곱이야?
이십이요.
이십의 제곱이지?
네.
어, 그 말은 x의 값이 얼마란 소리냐?
이십이.
이십이란 소리지?
네.
자, 그 다음에 육 번 문제 보자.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정사각형. 요 지금 요 큰 요 정사각형 말한다.
네.
그 다음에 에이에프비지, 에이에프비지, 씨에이치, 디이. 요, 요게 십이야. 요, 요, 요거 지금 하나 표시돼 있지? 요 십이란 말이야.
네.
요, 요 다 십이야, 십이. 돼, 안 돼?
돼요.
돼요.
이럴 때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, 요 색칠한 사각형의 넓이가 백육십구야. 요 백육십구 적혀있지?
네.
네.
에이이의 길이, 요 길이 얼마냐? 얼마 될 거 아니야?
오 센티미터요.
요 오야, 오. 왜? 요 백육십구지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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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요 길이 얼마야?
십.
십삼이요.
십삼이지?
네.
네.
피타고라스 정의에 의해서, 음? 요 길이는 오가 된다, 그지?
네.
네.
그런데 요 오 대 십이 대 십삼 요것도 좀 자주 등장하는 꼴이야. 알겠어?
네.
네.
또 하나 자주 등장하는 게 또 뭐 있다 했냐?
네.
삼 대 사 대 오.
아,
요거는 그냥 알아두면 좋다 했잖아.
네.
요 오 대 십이 대 십삼도 그냥 그럼 물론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서 풀면 돼. 알겠어?
네.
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어 요거는 이제 하나 익숙해진 거니까 눈으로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거야. 알았지?
네.
네.
오야, 오, 오, 끝. 그 다음에 이 번 A, B, C, D의 넓이. 이거 뭐야? 이거 다 한 변이가 십칠이지?
네.
네.
A, B, C, D는 십칠 곱하기 십칠, 십칠의 제곱이지?
네.
얼마냐 계산하면?
이백팔십구요.
이백팔십구. 알겠냐?
네.
그 다음 칠 번 세 변의 길이가 각각 사, 육, 이인 직각삼각형이 아, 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A에 대해 A 제곱의 값 모두 구하시오. 모두 구하시오 하니까 뭐 일단은 뭐, 어, 두 개 이상은 될 것 같네.
네.
맞지?
네.
한 개 있으면 하나만 구하라 하지 뭐 모두 구하시오 하면 일단 두 개 이상이구나 이런 생각해야 된다.
네.
네.
어, 왜 두 개가 나오느냐? 자, 이거 봐봐. A가 빗변이 될 수 있지?
네.
그런데 A가 빗변이 아니고 육이 빗변이 될 수도 있지?
네.
알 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. 그러니까 요거 첫 번째 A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육의 제곱, 요런 식을 피타고라스 정리하는 요런 식을 하나 적을 수 있고, 또 하나는 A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육의 제곱, 요, 요 식 두 개를 적을 수 있는 거야. 요거를 만족하는 이라고 바꾸면 될 것 같아. 이해되냐?
네.
그럼 A 제곱은 사의 제곱 십육 더하기 삼십육 얼마냐?
오십이요.
오십일. 자, 그 다음 A 제곱은 삼십육 마이너스 십육, 요거 계산하면 이십이지?
네.
A 제곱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. A 값 구하는 게 아니고 A 제곱이니까 그냥 오십이하고 이십 이렇게 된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팔 번. 예, 실력 문제도 너희들 이래 뭐 어렵다는 편견을 버리고, 알았지? 알, 알면 별게 아니야. 알면 별거 아닌데 그냥 우리가 알라고 안 하니까 어렵게 느껴지는 거야. 알겠지?
네.
팔 번 봐봐. 요, 어, 어디야? 요, 요 구십 도. 직각형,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에이비씨 세 변의 각각 디이에프, 디이에프를 잡아 사각형 에이이디에프. 요, 저 보라색 칠해놓은 거 되도록 만들었을 때, 직사각형이 되도록 만들 때, 요 넓이 구하라. 요거 넓이가 뭐냐 이 말이야. 그 변의 길이 구하면 되지?
네.
자, 요 육이고 요 팔이야. 그럼 요 길이 얼마야?
저,
어?
아, 이백. 아, 이십.
야, 요 육이고 요 팔인데 이게 이십이 나오냐?
아, 네. 그, 에, 십.
그래, 십이지. 형규야, 눈 좀 뜨고 있으라.
이게 왜 눈을 감는데?
자, 금방 선생님 얘기했잖아.
안
삼 대 사 대 오. 삼 대 사 대 오.
삼 대 사 대 오.
그 피타고라스 정리 안 해도 이게 십이 나와야지, 눈으로 보고.
네.
예.
모르겠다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되잖아. 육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은 십의 제곱.
네.
그게 십. 왜, 뭐, 이거 꾹 다물고 있노?
어렵나? 지, 지.
알겠지?
네.
네.
자, 요 십이야. 그러면, 요 십이면 요는 얼마겠냐, 요거?
칠요.
예, 당연히 칠 되지?
네.
네.
음, 칠. 자, 요 삼이고, 어? 요 삼이고, 그러면, 요 길이를 먼저 구해보자고. 요 삼각형 봐봐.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 어떠냐?
어,
같아요.
요 삼각형, 요 삼각형 다 닮았어, 지금. 사, 닮은 삼각형이 하나, 둘, 셋, 이래 되지?
네.
네.
그 닮은 비를 이용해서 하면 되는 거야. 삼 대, 요거 모르겠다. X. 삼 대 X는, 자, 십 대 육. 돼, 안 돼?
네요.
그러면, 뭐, 요 이로 하면, 오엑스는 구가 되고, X는 오분의 구 되네.
네.
어, 이거, 뭐, 분수 나오니까 이거, 이거 답 아닌가? 이거 이래서 할 필요 없다. 그냥 분수가 될 수도 있다.
네.
알았냐?
네.
요 오분의 구. 마찬가지 방법으로, 요번에 요 길이를, 요번에 요 길이를 선생님이 y라 둬볼게요. y. y라 두면은, 어떻게 되나? 자, 칠 대 y는 십 대 팔이 되지?
네.
이것도 비례식을 이용해서 하는 거야. 다시 칠 대 y는, 자, 칠 대 y는 십 대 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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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되나?
네.
그러면 요것도 뭐 이로 나누면 오, 사, 오와이는 이십팔이 되고 y는 오분의 이십팔 되지?
네.
돼, 안 돼?
돼요.
되지?
네.
그러면 x, y 값 다 구했네. 그럼 우리가 구하는 넓이니까 x 곱하기 y니까 오분의 구 곱하기 오분의 이십팔 하면 되겠지?
네.
이십오분의 이십팔 곱하기 구 하면 얼마야?
어, 이백.
이백오십이 나오지?
네.
이십오 분의 이백오십이다. 알겠습니까?
네.
자, 구 번 한번 봐봐. 구 번, 어, 이거 보면 가격이 구십 도, 이거 구십 도야.
네.
예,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한변 에이비 위의 점 D에서 자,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방울 E, 요 E, 디비씨의 넓이가, 요 넓이가 육십육이야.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육십육이야. 오케이?
네.
일단 디이의 길이, 디이의 길이, 요, 요 길이 뭐냐 이 말이야. 요거 모르겠다. X. X값 구하라는 소리다.
네.
알겠냐?
네.
너들 생각해봐봐. 자, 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육십육이라 했지?
네.
이 길이 구하면 되겠네. 이 길이. 이 길이 구하면 X값 구할 수 있잖아. 맞지?
네.
그럼 이 길이 어떻게 구하냐? 어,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야 되네. 맞지?
네.
어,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해야 되는데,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또 요 길이가 나와야 되잖아.
네.
요 길이 구해야 되네. 요 길이 먼저 구해야 되네. 맞지?
네.
근데 눈으로 딱 보면 일단 요, 요 길이를 알 수가 있어. 요 길이 얼마냐?
십삼이요.
어, 십삼이지? 오 대 십이 대 십삼.
네.
좀 전에 했던 거 또 나왔네. 그지?
네.
오 대 십이 대 십삼에서 요 길이 십삼이야. 요게 십삼이라 해서 요거 십삼이라고 하면 안 돼. 이거 이등삼각형 아니야.
네.
알았냐?
네.
그러면 요거는 돼. 자, 요거, 요거, 요거 내, 요거 모르겠다. 요거 X라 두고 요거 Y라 둘게.
네.
Y 곱하기 십이는 얼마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. 그러니까 봐봐. 선생님 한번 적어볼게. Y 곱하기 십이 곱하기 이분의 일. 요게 육십육이야.
오.
봐봐. 삼각형 요래 요 뒤집어 생각해봐. 요 밑변이지?
네.
요 높이지? 맞지?
네.
이해돼요?
네.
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요 육이 되고 요 또 하면 y가 십일이야. 이거 십일이야. 십일. 알겠어?
네.
자, 여기 십일이라면 자, y 십일. 요 길이는 얼마냐? 십육이지?
네.
맞나?
네.
그럼 요 길이를 알 수가 있어. 자, 요 길이, 요, 요 길이 모르겠다. 요 Z라 두면 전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생각하면 Z제곱은 십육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이 되지?
네.
얼마냐?
이십이요.
요 이십의 제곱이지?
네.
아까 했던 거지?
네.
맞지?
네.
삼 대 사 대 오. 오케이?
네.
그 눈으로 봐도 요, 요 Z의 값은 이십이라는 거 알아야 돼. 알겠냐?
네.
그러면 끝났네. 이제 끝났어. 밑변 이십 곱하기 높이 모르겠다 X 곱하기 이분의 일 했는 게 뭐다? 육십육이다 이 말이야.
네.
돼, 안 돼?
네.
그러면 십이 되고 또 이로 나누니까 오, 요거는 삼십삼. X의 값은 오분의 삼십삼이다.